허석 순천시장이 지난 3월 31일 순천시 낙안면을 시작으로 관내 24개 읍면동을 순회하며 2019년 시민과의 대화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2019 순천시민과의 대화는 허석 순천시장 및 시 분야별 간부 공무원들이 지역 주민들을 직접 찾아가 민선 7기 시정 방향과 주요 추진 시책을 공유하고 현장의 생생한 목소리를 직접 듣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시로 승격된 지 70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3.1운동 100주년이고요. 그래서 건국 100주년이기도 합니다. 신청사를 24년 만에 부지를 확정하고 새로운 100년을 내다보는 매우 중요한 한 해입니다. 그래서 순천 방문의 해로 또 정하기도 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주민과의 대화 브리핑을 통해 안전하고 좋은 일터가 많은 함께 잘 사는 순천, 더 많은 사람에게 투자하는 교육도시 순천, 대한민국을 넘어서는 아시아 생태문화도시 순천, 누구나 누리는 차별 없는 복지 순천 등에 대한 민선 7기 순천시의 비전과 목표를 시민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순천시의 이번 2019 시민과의 대화는 내빈 소개 생략 및 간소화, 일방적인 시정 홍보 방식을 탈피한 격의 없는 소통을 위한 대화 등 주민들의 눈높이에 맞는 방식을 채택함으로써 행사에 참여한 주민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이번 시민과의 대화 이후에도 시민 대토론회, 광장 토론회 등을 통해 정기적으로 시민들과 만나겠다고 밝히고 시민 의견을 청취하고 토론하는 문화를 만들어 시민이 주인이 되는 순천을 만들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GBS방송 차범준입니다.